건강문화원에 숙박 예약해봤습니다. 카운터에서 키를 받고 뒷건물로 올라가야 합니다. 비 오거나 흙이 안 좋을 땐 불편할 것 같습니다. 독채 여러 동이 있고 A동이 있는데 A동은 열여덟 명 예약이 안되면 세 개로 나눠서 예약받는다고 합니다. 독채는 두 명부터 일곱 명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독채가 없어서 A동 나눠진 방을 예약했습니다. 제가 묵은 방은 에이 이, 기준 인원 여섯 명 방입니다. 전체 예약하면 왼쪽도 같이 이용합니다. 옆방 단체 손님들 소리가 너무 잘 들립니다. 천장 조명이 은은하고 거실 공간도 넓습니다. 한옥 느낌 이중창이 많아서 불을 켜지 않아도 환합니다. 방도 큼직하고 사 인용 침구류가 있습니다. 옷장이 아니고 보일러실인가 봅니다. 화장실에 작은 욕조, 샴푸, 바디워시가 있고 칫솔, 치약, 빗은 챙겨와야 합니다. 욕조 위치가 애매하고 샤워하기도 애매했습니다. 냉장고에 생수는 없었고 취사는 안된다고 합니다.
짐 정리하고 건강문화원에 체험하러 가봅니다. 온열기, 안마기 등 여섯 가지 기기가 있고 기기 한 대에 라벤더 족욕 만 원을 받습니다. 족욕만 할 경우 삼천 원이고 숙박객은 기기 이 종 만 원, 퇴실할 때 족욕 삼십 분 무료입니다. 족욕을 입실할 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압 마사지, 온열 안마 침대를 선택해 봤습니다.
등 안마해주는 것 같네.
물이 몸 전체를 가볍게 두드려 주는데 좀 시끄러웠습니다. 온열 침대는 땀이 날 정도로 사우나 하는 느낌입니다. 기기 이용 시간은 삼십 분씩입니다. 저녁은 직지문화공원 주차장에 있는 식당에 들렸습니다. 김천에선 지례 흑돼지를 먹어봐야 된다고 해서 지례 흑돼지 석쇠 불고기 정식 주문해봅니다. 식당 사장님이 도예 가셔서 도자기들이 많이 보입니다. 돼지고기는 구워서 나오고 초로 데웁니다. 쌈도 푸짐하게 나오고 고등어구이 등등 많이 나옵니다. 돼지고기 맛도 좋았습니다. 낮엔 사람들도 많고 너무 넓어서 못 본 직지문화공원에 들려봤습니다. 야경도 볼만합니다. 사명대사공원 평화의 탑 야경도 멋집니다.
다음날 갑자기 기온이 떨어졌는데도 방은 따뜻했습니다. 낮엔 창이 비쳐서 티비 볼 때 조금 불편하고 기댈 곳이 없어서 앉아있기 불편했는데 나름 괜찮았습니다. 독채가 남아있다면 독채 예약을 추천합니다. 퇴실 전 여기저기 둘러보고 직지사도 들려봤습니다. 투숙객은 퇴실할 때 라벤더 족욕 삼십 분을 무료로 이용합니다.
야, 김수야, 옷 벗고 들어가라 이거. 자, 오늘 옷 벗고 정말 들어가서 십만 원 준다. 이거 빨리. 옷 벗고 들어간 사람.